부디 저의 축원 속에 강림하여 모든 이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
모이랴오, 안녕하세요. 버들만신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이제 삼산을 놀러 가는데, 삼산을 왜 도냐? 수월궁에 신딸이 생깁니다. 그래서 삼산을 놀러 가고 있는데, 우리 수월궁 선생님, 신딸이 생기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심란합니다.
<laughs> 왜 심란하시죠?
제 손으로 무당을 만든다는 게 참 그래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뻥치지 마세요. <laughs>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laughs> 지금 그래서 일단은 목포 갔다가 감포 갔다가 인왕산을 가야 되는데 <coughs> 일단 2박 3일을 잡고 움직이려고 하는데, 우리 이제 예비 무당이 되실 양반이
1km 앞 인평IC 침산교 방면 왼쪽 제2차로로 진입하세요.
정말 잘 해줘야 빨리빨리 돌 텐데 못하면 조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졸지에 할아버지가 됐어요. 아직 할아버지 소리 듣기는 나이가 너무 젊은데.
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구간.
목포에 도착했어요. 목포 도착해서 장을 보러 왔습니다. 야, 과일을 민경아 어떻게 살래? 사과 배는 기본으로 사야 되는데 사과가 다 자른 거밖에 없네. 요게 좀 큰가?
응.
배하고 네가 골라. 사과하고. 배 이것도 괜찮은데?
그래요?
몇 개씩 할까요?
간포 갈 것까지 다 사야 돼 지금.
몇 개씩 해요? 5개? 3개?
여기에 당에 산신각에 5개씩 올라가고 용궁에 갈 거잖아.
네. 네.
그래도 가서 과일 하나씩이라도 올리게 6개 하고 간포 갔을 때 3개씩이라도 놓게 그러면 총 8개 사야 돼.
네. 음.
배는 8개, 사과는 2봉다리 사면 되지 않을까? 저게 조금 더 큰 거 같은데? 사과가?
네. 저게 조금 더 커요.
사과, 배, 그 다음에
배 8개.
배 8개 아니고 9개.
6. 몇 가지 올려요, 과일?
그리고 또 5개, 5가지 사자.
5가지.
본당에는 한 5개씩, 저게 5가지 올라가고, 간포하고, 거기는 3가지 올리면, 3가지 정도, 용궁하고 3가지씩만 올리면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감은 작으니까.
네.
이건 뭐냐? 감, 아, 이것만 크냐? <laughs> 난 사과인 줄 알았어.
아.
작아도 그게 상처도 없고 낫다.
하나, 둘, 세 가지. 그 다음에
그리고 자몽을 넣든지. 쌀 10kg짜리 하나 사고, 그리고 용궁하고 간포는 좀 작은 걸로 사자.
네. 네. 작은 걸로 해요? 네. 작은 거 찾아.
장어 저쪽에 저거 아닌가?
아, 네. 날짜가 이게 더 최근이에요.
쌀 1kg짜리 있으면
찹쌀. 2kg. 2kg짜리가 제일 작은 것 같아요.
2kg짜리를 사. 2개 사면 되지.
그리고 술 사야 된다.
지금 혹시 가도 될까요? 아, 사실 가고 있었는데 혹시 몰라서 전화드렸어요. 아, 방금 가셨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금방 도착해요. 네, 감사합니다.
영상을 못 찍었잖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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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시던데요.
방울 하나 떨어졌어요.
너무 슬퍼요.
할머니 오시자마자 방울이 떨어졌어요.
잘했어.
진짜 잘했어.
감사합니다.
내가 여태 삼산 돌면서 제일 잘했다.
아, 감사합니다.
응. 근데 다른 거 없거든. 다른 친구들은 무슨 장군님부터 찾고 뭐 쓰잘데기 다 그 양반들이 쓰잘데기 없는 양반들은 아니지만 내가 찾아야 되는, 꼭 찾아야 되는 양반이 있어. 근데 그 양반은 오늘 잘 찾아가는 거야. 그러면 그 양반만 찾아도 7, 80%는 삼산은 끝난 거야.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하는 거, 보여요, 들려요? 아니, 무당이 되려면 실려야 돼. 그게 돼야 되는 거야. 무당은 한도 많아야 되고, 응? 울음이 한이 서려야지 불린다겠어. 응? 그러니까 지금 봐봐. 너희 집안에 양가 불이에 다 태송하고 뭐하고 없고 이랬던 것들이 그 묵혔던 신명들이 이제 다 치고 들어오니까, 어? 맞잖아. 그러니까는 봐봐, 저 할머니가 또 모셨던 누군가가 또 올 수도 있는 거야.
네.
응? 그리고 외가불에서도 또 그렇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차례차례 이제 또 삼산 돌면서 볼 거야. 여기서 오늘 할 일은 다 끝났어.
아, 다행이다.
빨리 끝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묵혔던 신명은 달라.
그러니까요.
그리고 터질 때가 된 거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타닥타닥타닥 되는 거야. 너도 막상 보니까 아, 이게 이거였구나 할 땐 몰랐는데 옆에서 보니까는 보이지?
할머니가 여기 있는데 왜? <laughs> 라고 혼났던 그 기억이 아까 솔솔 나더라고요. <laughs> 할머니 앞에 있는데 왜 못해? <laughs> 이게.
네, 영상.
한 번 뒤돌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초록색으로 봤나 봐요. 근데 할머니가 이제 안 실렸었잖아요.
음,
계속 두들리셔도. 근데 눈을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하는데도 안 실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저 진짜 여기서 아니면 죽어요, 할머니. <laughs> 나 여기서 못 내려가요. 나한테 와야 돼요. 그랬더니 딱 뒤돌아서 딱 진짜 안 뜻이 바로 이 앞에 있는 거예요, 할머니가. 그리고 바로 딱 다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그래.
이 당에서도 잘 열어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나랑 맞는 당이라는 게 있거든. 근데 우리가 또 이북굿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여기 이 당에서도 잘 받쳐주는 게 있어.
네.
그리고 본인이 다른 친구들이 곪아 터지지 않은 그런 부분이 아니라 본인은 이제 곪아 터져서 터지기 직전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투두두두두 빨리빨리 뭐가 움직여지는 거거든 지금.
네.
응? 그러니까 잘했어. 오늘 잘한 거야. 이제 저게 해갖고 여기서 좀 더 못했으면 여보세요 나왔지 이제.
안 혼났어요.
그럼요. 여봐요 소리 안 들은 게 어디야.
너무 다행이다.
얘네 둘보단 낫다 얘.
나는 야 그랬다니까 아버지가.
여봐요 주인공.
야! 야!
너무 다행이다.
할머니는 앞에 있는데 왜 못해? 그랬다니까 아버지가.
내가 또 언제 그렇게 나쁘게 얘기했어.
그러셨어요.
여봐요, 신은 그렇게 안 와요.
너는 그거야?
네.
난 야야. <laughs> 오죽 답답하셨으면.
조용히. 목포에서 끝나고 지금은 감포로 또 향하고 있습니다. 4시간 넘게 좀 걸리네요. 되게 멀어. 생각 외로 목포가.
끝에서 끝이야.
다행히도 우리 신의 손녀가 될 그 친구가 생각보다 잘해줘가지고 일찍 끝나고 감포로 향하고 있습니다. 많이 묵혀 있었어가지고 그게 잘 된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감포 가서 이제 또 한번 움직이고, 내일은 또 이제 서울로 또 출발해서 서울 가서 또 한번 움직여서 이제 마무리를 좀 이제 삼산에서 마무리 짓고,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본격적으로 내림굿 가면 내림굿이 편하겠죠. 삼산에서 잘하면 내림굿은 편하거든요. 내림굿에서 원래 말문을 터치거나 말문을 트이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말문이 터진 상태에서 내림굿을 했지만 지금은 뭐 그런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삼산에서 뭔가 이게 다 명확해지면 내림굿은 그 양반들을 모셔서 놀리고 자중시키는 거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감포 가서 또 해보고 인왕산 가서 해보고, 아직까지는 뭐 여보세요가 안 나와가지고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7시 42분인데 도착하면 딱 자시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자시에 가서 울려서 이제 또 한번 또 어느 분이 나리시는지 보고, 아까 받았던 양반들도 다시 한번 또 받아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늘은 마무리 짓고 이제 대구 넘어가서 다시 자고, 내일 이제 어차피 서울 가야 되니까 간포에서 서울까지 가는데 또 시간이 너무 걸려서 차라리 대구 가서 자고 내일 이제 낮에 출발을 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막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게 조금 아쉽다는 거. 내려놔 그냥. 응.
바닥에 둬야지. 옷자리에서 잘리는 거.
바지 주머니에 넣으니까 훨씬 날씨가
어우, 너무 춥다.
진짜 추워.
과일도 다
이건 쌀이 또 이렇게 돼 있네. 신기하게.
바뀌어놨어. 아, 바람이 너무 직방으로 온다.
올려서.
서민경 아무튼 추운 날에만 그냥 아주 막.
자몽. 자몽 주세요.
야, 여기 토마토도 있잖아.
아.
면 학업 4개, 3개 간지러워.
다 구여보십시오. 다 해운단년 을사년입니다. 달의 월색은 다 9월입니다. 달의 공수가 오늘은 보름날이 옳습니다. 천 넘는 이 성수님들, 만 넘는 이 허공씨들, 천지신령님들 다 하남 받으실 때 그저 조씨에도 자손나비 옳습니다. 내림굿으로 다 대접일적에 삼삼맞이 인사발언 드리러 왔답니다. 그러니 오냐다 오늘은 다 천지신령님들 다 하강하실 적에 해의 신이요 달의 신이요 별에도 신이요 물에도 신이요 그저 다 천지신령님들 바람결 구름결 강림하실 적에 조씨에도 다 신연에게 몸으로 다 하강하시고 그저 다 오늘은 다 머리끝에 복립 주고 양어깨에 지수 내리시고 다 그저 다 눈에다 샛별 주고 귀에다가 쟁기 열고 입에다 말문 주고 가슴으로 대천문 열어서 그저 다 오늘날에 그저 다 신령님들 모시자고 다 이렇게 동해바다 간포하고 문무대왕에 찾아왔답니다. 그러니 길에 길문 열고 다 오냐다 신의 신문 열어서 사바세계 분리로 가자고 천지신령님들 이제 모시고 가자고 다 이제는 제자 가려고 제자길 가려고 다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그러니 천 넘는 성수님들 만 넘는 허공씨들 다 소소하고 섭섭하다 하지 말으시고 석이나다 우기나다 하지 말으시고 조씨에도 다 자손나비 몸으로 다 하강하셔서 올바르게 알려주시고 바르게 알려만 주십시오. 다 서씨에도 신어머니 성수님들 암양수고 시위 서서 다 부디 도와주시고 살펴주십시오. 다 신령님들만 믿습니다. 그저 성수님들만 믿습니다. 그저 할아버지들 도와주시고 천지신령님들 지켜주시고 살펴주십시오. 다 인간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니 신령님들이 다 알려주시고 신령님들이 지켜서 그저 다 오늘은 도와주시고 살펴주십시오. 여기 이제 저거 해갖고 이리 와요. 이리. 여기 저거 징주. 민경아, 달의천 들어서 저거 해줘.
뭐 해줘요?
달의천 저 들려주라고.
아, 네.
풀어서.
아까 이렇게 저기 해갖고.
네네네.
아니야, 아니야, 됐어. 그거 없어도 돼. 사바 세계 남성부주 해동학원 조선국의 대한민국이 옳습니다. 황해도로는 23관이요 경기도라 40여 전에 지정하고 나라님의 지정이요 권래전으로 다 부군님의 권래요 해운다년은 을사년의 달에 나월색은 9월하고 상달이다 분명하고 날의 공수가 보름날이다 옳습니다. 오늘은 다 다름이 아니오라. 조시에도 자손나비가 천지신령님들 모시자고 이노리 영천으로 대접일적에다 삼삼맞이 인사발언 드리려고 이렇게도 찾아왔나이다. 해의 신이요 달의 신이요 별에도 다 신이요 물에도 다 신이요 천지나 신령님들 바람결 구름결로 빛으로 다 강림을 하실 적에 다 그저다 다. 자냐?
안 보여요.
뭐가 안 보여? 안 보이기는. 아니 앞에 잘해놓고 왜 뒤에 와서 왜 이러는 거야?
다시 받아볼게요.